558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 제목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저자 데일 카네기. 출판일 2019년 10월 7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인간관계에 대해서 배우자.
책 소개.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 데일 카네기가 전하는 성공하는 인간관계의 비밀. 인간관계는 친구를 만들고 적을 만들지 않는 것에서 시작된다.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이런 인간관계의 핵심을 꿰뚫는다. 친구를 만들고 사람을 설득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1936년 처음 출간된 데일 카네기의 책은 80년 넘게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왔다. 이후에 나온 모든 자기 개발서들이 이 책에 영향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의 인생을 바꾼 책이자 누구나 꼭 읽어야 할 책이기도 하다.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가장 단순하고 실용적인 원칙들로 복잡한 인간관계에 대한 우리의 고민을 명쾌하게 해결해준다.
책에서 얻은 내용.
하버드 대학의 윌리엄 제임스 교수는 말했다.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바에 비하면 우리는 겨우 반 정도만 깨어있을 따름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육체적 정신적 자산의 극히 일부만을 사용하고 있다. 일반화해 보자면 인간 개개인은 자신의 한계에 훨씬 못 미치게 살고 있다. 인간들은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습관적으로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고 있다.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있는 능력. 이 책의 유일한 목적이 있다면 바로 여러분들이 그 잠재된 채 사용되지 않아왔던 자산을 발견하고 개발하고 그로 인해 많은 이익을 얻게 만드는 것이다.
프린스턴 대학의 전 총장 존 지 히브는 말했다. 교육이야말로 삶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줍니다. 혹시 당신이 이 책의 처음 세 장을 읽고 난 다음에도 삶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조금이라도 길러지지 않았다면 적어도 당신에 한해서 이 책은 전혀 쓸모가 없는 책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영국 사상가 허버트 스펜서 허버트 스펜서가 말했듯이 교육의 가장 커다란 목적은 지식이 아니라 행동이기 때문이다. 이 책은 행동을 위한 책이다.
우리 삶의 모든 성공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시작된다. 하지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르는 법. 이 세상에는 사람 때문에 행복해하는 사람보다 사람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이 더 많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이런 고민에 대해 명쾌한 해답을 제시한다. 이 책은 친구를 만들고 사람을 설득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1936년 처음 출간되었고 그 이후 전 세계 언어로 번역되어 80년 넘게 수많은 이들의 길잡이가 되어 주었다.
이후에 나온 모든 자기 개발서들이 이 책에 영향을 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의 인생을 바꾼 책이자 누구나 꼭 읽어야 할 단 한 권의 자기 개발서이기도 하다.
80년이 지나도 빛나는 베스트셀러의 비밀. 수없이 많은 자기 개발서 중에서도 이 책이 가장 독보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간결함이다. 데일 카네기는 애초에 이 책을 언제나 곁에 두고 펼쳐볼 수 있는 핸드북으로 만들고자 했다. 어려운 이론, 지나치게 지엽적인 내용은 넣지 않았다. 대신 15년간의 강의 동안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입증된 방법들만을 간추려 묶었다. 결과적으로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가장 단순한 원칙들로 복잡한 인간관계에 대한 우리의 고민을 명쾌하게 해결해준다. 사람을 다루는 기본적인 방법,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만드는 방법, 사람들을 설득하는 방법, 반발 없이 상대를 변화시키는 방법까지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원칙을 풍부한 사례와 함께 제시한다.
이 책을 잘 활용하기 위한 9가지 제안. 1. 인간관계의 원리들을 정복하겠다는 깊고도 절실한 욕망을 가져라. 2. 각 장마다 최소한 2번 읽은 후 다음 장으로 가라. 3. 읽기를 멈추고 각 원리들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자문해보라. 4. 중요한 아이디어에 밑줄을 쳐라. 5. 달마다 이 책을 다시 읽어라. 6. 기회가 있을 때마다 책에서 배운 원리들을 적용해보라. 7. 당신의 배움을 재미있는 게임으로 만들어라. 8. 주마다 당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점검하라. 9. 당신이 언제 어떻게 책의 원리들을 적용했는지 지속적으로 기록하라.
사람을 다루는 기본 방법. 1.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불평하지 말라. 2. 솔직하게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하라. 3. 다른 사람에게 열렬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사람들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만드는 6가지 방법. 1. 다른 사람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라. 2. 웃어라. 3. 상대방의 이름은 그에게 있어서 모든 말 중에서 가장 달콤하고 중요한 말로 들린다는 점을 명심하라. 4. 잘 듣는 사람이 되어라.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만들어라. 5. 다른 사람의 관심사에 맞춰 이야기하라. 6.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들어라. 진심으로 그렇게 행동하라.
사람들을 설득하는 12가지 방법. 1. 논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논쟁을 피하는 것이다. 2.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라. 절대로 그 사람이 틀렸다고 이야기하지 마라. 3. 당신이 틀렸다면 빨리 분명히 인정하라. 4. 우호적으로 시작하라. 5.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당장 네, 네라고 말하게 하라. 6. 다른 사람이 말을 많이 하도록 만들어라. 7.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스스로 생각해냈다고 여기도록 만들어라. 8. 진심으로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사물을 보려 애써라.
9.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욕망에 공감하라. 10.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라. 11. 당신의 생각을 극화하라. 12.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켜라.
기분 상하게 하거나 적개심을 불러일으키지 않고 사람을 바꾸는 9가지 방법. 1. 칭찬과 진심에서 우러나온 감사로 대화를 시작하라. 2. 남들의 잘못을 간접적으로 지적하라. 3. 다른 사람을 비판하기 전에 자신의 실수부터 이야기하라. 4. 직접 명령을 내리기보다는 질문을 하라. 5. 다른 사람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6. 약간의 발전만 있어도 칭찬하고 발전이 있을 때마다 칭찬하라. 진심으로 인정하고 칭찬을 아끼지 말라. 7. 기꺼이 부응할 만한 평판을 부여하라. 8. 격려하라. 고쳐주고 싶은 잘못은 고치기 쉬운 잘못처럼 보이게 하라. 다른 사람이 해주었으면 하는 일은 쉬운 일처럼 보이게 만들어라. 9. 당신이 제안하는 바를 다른 사람이 즐겁게 행하도록 만들어라.
부하 직원들에게 열의를 불러일으키는 능력이 제가 가진 최고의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능력을 끌어내는 방법은 인정과 격려입니다. 저는 그 누구도 비판하지 않습니다. 저는 일하고 싶은 동기를 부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칭찬하고 싶어하고 흠잡으려 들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진심으로 칭찬하며 그 칭찬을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슈와브는 이 말을 실천했다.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어떤가? 정반대로 행한다. 사람들은 어떤 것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부하 직원들을 쥐잡듯이 잡고 마음에 들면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사람들이 당신을 피하고 당신 모르게 당신을 조롱하고 심지어 경멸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그 비결을 알려주겠다. 절대로 다른 사람의 말을 오래 듣고 있지 마라. 끊임없이 당신에 대한 이야기를 늘어놓아라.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열심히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찰스 노셈 리 여사가 말하듯 관심을 받고 싶으면 먼저 관심을 가져라.
인간 행동의 가장 중요한 법칙이 하나 있다. 그 법칙을 따른다면 우리는 어떤 위험에도 봉착하지 않을 것이다. 사실은 그 법칙을 지키기만 한다면 아주 많은 친구들은 물론 영속적인 행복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그 법칙을 어기는 순간 우리는 끝없는 난관에 봉착하게 된다. 그 법칙은 다음과 같다. 언제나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갖도록 만들어라.
논쟁은 이길 수 없다. 논쟁에 지면 진 것이고 이긴다고 해도 진 것이다. 왜냐고? 글쎄, 다른 사람에게 승리를 거두고 그의 주장에 구멍을 숭숭 뚫어놓고 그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증명한다고 하자. 그래서 어쩌겠다는 건가? 기분이 좋을 수는 있겠다. 하지만 상대방은 어떤가?
당신은 상대방이 열등감을 느끼게 만들었다. 그의 자존심에 상처를 주었다. 그 사람은 당신의 승리에 분개하리라.
프랑스 철학자 프랑수아 드 라 로슈푸코는 말했다. 적을 원한다면 친구들보다 뛰어난 사람이 되어라. 친구를 원한다면 친구들이 너보다 뛰어난 사람이 되도록 하라. 우리는 겸손해야 한다. 당신이나 나는 대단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이나 나는 앞으로 100년만 지나도 완전히 잊힐 사람들이다. 우리의 보잘것없는 성취로 다른 사람을 지겹게 만들기엔 인생은 너무 짧다.
한 기계공은 항상 노동시간이 너무 길고 일은 너무 많아 조수가 필요하다고 불평했다. J.A. 원트는 조수를 붙여주지도 않았고 업무 시간을 줄이지도 않았으며 심지어 일의 양도 줄여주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이 기계공을 행복하게 만들었다. 어떤 방법을 썼을까? 그는 이 기계공에게 개인 사무실을 내주었다. 그의 이름이 서비스부 부장이라는 직함과 함께 문에 붙어 있었다. 그 기계공은 이제 아무에게나 명령을 받고 수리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어엿한 한 부서의 부서장이었다. 그는 자신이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았고 불평 없이 행복하게 일했다. 유치하다고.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이것은 나폴레옹도 사용했던 방식이다. 나폴레옹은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만들고 1,500명의 병사들에게 수여했다. 그리고 장군 중 18명을 프랑스 원수로 임명했으며 자신의 군대는 위대한 군대라고 불렀다. 참전 용사들에게 장난감이나 나누어 주고 있다는 비판을 받자 나폴레옹은 응수했다. 남자들이란 장난감에 지배되기 마련이야.
꽃은 비싸지 않다. 특히 제철의 꽃들은 더욱 그렇다. 게다가 길모퉁이에서 세일도 자주 한다. 하지만 보통 남편들이 수서나 다발을 들고 집에 들어가는 일이 얼마나 드문 일인지를 감안해보면 그 꽃이 구하기 힘든 난이나 알프스 산맥의 구름이 휘감아도는 산에 피어있는 에델바이스만큼이나 비싼 것으로 여겨지나 싶을 정도다.
저자 데일 카네기. 1888년 미국 미주리주에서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다. 새벽 3시부터 농사일을 도와야 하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배움에 대한 그의 열의는 식지 않았다. 카네기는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를 즐겼으며 학교 토론팀에서 활발하게 활동했다. 워런스버그 주립사범대학을 졸업한 후에는 교사, 세일즈맨 등 사람을 대하는 다양한 직업을 거쳤다. 세일즈맨 생활을 은퇴한 뒤에 생활고를 겪기도 했으나 1912년 YMCA에서 대화 및 연설 기술을 강연하면서 일생의 전환점을 맞이했다.
그때까지 성인들을 대상으로 인간관계에 대해 알려주는 강연은 전무했다. 카네기의 강의는 풍성한 사례와 함께 당장이라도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원칙들을 제시했고 대중들은 이에 열광했다. 그의 강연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과 성취를 나누는 나눔의 장이 되었다. 이어서 그는 카네기 연구소를 설립해 인간 경영과 자기 개발 분야에서 기념비적인 업적을 남겼다. 처세, 자기관리, 화술, 리더십 등에 대한 그의 가르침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끌고 있다.
카네기의 책들은 핵심을 찌르는 원칙들로 정평이 나 있다. 그가 펴낸 책 중에서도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 데일 카네기 성공대화론 3부작은 불후의 고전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처음 출간된 이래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부 이상 판매된 최고의 인간관계 바이블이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